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거룩한 주일 아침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기를 소망하며 지금 이 시간 참된 예배자의 마음으로 이곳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들의 영혼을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로 이렇게 만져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 대장정, 오늘은 호세아 말씀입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그 멸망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가 활동했던 시기에 모두 6명의 왕이 있었는데 그 중에 넷이 암살을 당하고 쿠데타로 새로운 정권이 들어설 만큼 정치적으로 굉장히 불안했던 시기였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불안했고 영적으로는 타락하고 아주 캄캄한 어둠 속에 있던 시기였습니다. 자신들이 지금 무슨 잘못을 하고 있는지, 무슨 죄를 짓고 있는지 이것도 헷갈릴 만큼, 알지를 못할 만큼 영적으로 굉장히 타락했습니다. 호세아, 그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이상한 여자와 결혼을 하고 자녀들의 이름을 아주 요상하게 지은 것입니다. 그것도 자기가 좋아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호세아 1장의 첫 시작이 그런 내용들입니다. 고멜이라고 하는 여자와 결혼하라고 하십니다. 고멜은 이미 남자 관계가 아주 복잡한 여자로 그렇게 소문이 났던 그런 여자입니다. 그런 여자와 결혼하라고 하시니 하기는 했는데 역시나 얼마 되지 않아서 다른 남자를 찾아서 이 고멜이 호세아를 떠나갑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여인을 찾아서 다시 데리고 오라고 하십니다. 다시 데리고 왔더니 임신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누구인지 모릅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일이 계속해서 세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하나님은 왜 호세아에게 이런 말도 되지 않는 명령을 계속해서 하신 것일까요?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다른 남자들을 찾아 헤매는 이 고멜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자꾸 죄의 길로 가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그 상태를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시청각 교재로 호세아를 사용하신 겁니다. 고멜은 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낳았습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은 이스르엘, 하나님께서 흩으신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 긍휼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 이름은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호세아의 아들과 딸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곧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알리셨습니다. 멀쩡한 자기를 놔두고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난 여인과 결혼 생활을 해야 하는 호세아의 마음, 얼마나 여러분 괴롭겠습니까? 이건 정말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받아들이기 너무 어렵고 너무나 난감한 일을 왜 호세아에게 그렇게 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호세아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고통을 좀 너도 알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만 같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좀 알겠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에 빠져서 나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나 아픕니다. 그러니까 호세아가 느끼는 그 아픔만큼 하나님의 아픔이 아주 절절하게 다가오는 것이 바로 이 호세아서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이게 간단치가 않습니다. 고통 속에서, 힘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만큼 우리 인간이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 되면, 내가 점점 모든 일이 술술 풀리면 이상하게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호세아는 자기가 경험하는 이 끔찍한 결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느끼고 계실 그 고통의 그 깊이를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목회하면서 만났던 분들 중에 저분 참 훌륭하다, 진짜 그리스도인답다 생각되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들은 경험하지 못한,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시간들을 믿음으로 통과하신 분들입니다. 인생의 그 고통의 쓴물을 경험하고 정말 밑바닥까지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힘든 그 고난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오히려 생생하게 만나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알아가면서 그 시간들이 오히려 하나님과 더 친해지고 깊어지는 은혜의 시간으로 삼아내는 분, 이런 분들 정말 훌륭하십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그러면 대개 다들 머리로는 다 이해합니다. 심지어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십자가가 무엇인지는 대충은 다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가 정말로 내 머리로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물론 말씀을 읽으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교리를 공부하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머리로만 이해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별로 큰 영향을 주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깊은 고통의 끝에서 십자가와 이렇게 마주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고통의 그 끝점에서 더 이상 갈 곳이 없을 때 그곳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십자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너무나도 생생하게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 때문에 다른 인생을 살 결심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에 대한 경험을 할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실 만큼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아픔까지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고통을 절규하실 때 고통의 그 어두운 커튼 뒤에서 울고 계셨던 성부 하나님의 아픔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나를 향하신 그 처절한 사랑의 실체를 알게 되면 그 사랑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을 좀 너무 쉽게 시작하신 분들은 이 십자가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굉장히 가볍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내게 밀려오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고난과 십자가가 만나서 서로 뒤섞이다 보면 새로운 이야기들이 생겨납니다. 십자가의 아들을 매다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정말로 중요합니다. 호세아는 자신이 겪었던 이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고통, 하나님의 아픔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알게 되자 기꺼이 자기를 하나님의 시청각 교재로 그렇게 쓰실 수 있도록 그런 말씀 앞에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픔에 공감하면서 그분의 부르심 앞에 자신을 내던졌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남자들이 경험하고 공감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부싸움을 아주 심하게 했습니다. 아내가 화났는지 밥도 안 해줍니다. 얼굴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살벌한 냉기가 흐릅니다. 그러면 남편이 이야기합니다. 여보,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 화 풀어. 그러면 곧이어 아내의 차가운 한마디의 말이 비수가 되어 꽂힙니다. 뭘 잘못했는데? 그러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잠시 잠깐 무거운 침묵이 흐른 뒤에 남편이 이야기합니다. 그냥 다 내가 잘못했어. 그게 뭐가 중요해? 자, 이렇게 말하면 아내의 화가 풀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만 그런 것은 아마 아닐 겁니다. 왜 아내가 화가 풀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진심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임기응변으로 대충 순간의 위기만 넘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는 훈련이 그래서 필요합니다. 또한 덤으로 그것을 지혜롭게 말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건 뭐 양쪽 모두에게 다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자기들이 무엇을 잘못하는지 몰랐습니다. 자기들은 그냥 제사만 드리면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라고 착각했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그들은 몰랐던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무엇 때문에 아프신지, 내게 지금 무엇을 원하시고 있는지 그들은 전혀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을 제대로 바로 섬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읽진 않았지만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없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난주에 분명히 양 한 마리 바쳤는데 왜 모른다고 하십니까? 하나님, 제가 지난번에 큰 맘 먹고 소 한 마리 번제로 드렸는데 왜 뭐라고 하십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며 그렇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사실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냥 몸만 와 있었습니다. 내가 이만큼 바치면 하나님이 내 창고를 이만큼 채워주실 것이라는 욕심에 가득 차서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후에 내 이웃의 실수와 잘못을 덮어주지를 않습니다. 다른 형제 자매들의 그 아픔에 관심이 없습니다. 말씀에도 관심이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는 죄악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제시하신 해결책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우리 1절 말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로라. 이것이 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해할 수 없는 결혼을 시키셨고 계속해서 그녀를 데리고 오도록 하셨는지에 대한 대답입니다. 범죄하고 패역한 이스라엘을 공의의 하나님께서 그 죄를 그냥 어물쩡 이렇게 넘어가지는 않으시겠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이 아니라 멸망이 아니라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고 돌아와서 참된 회복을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짜 마음입니다. 우리 그 아프리카 케냐에 그 안찬호라고 하는 선교사님 계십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선교하는 이 마사이족은 굉장히 아주 전투적인 그런 부족으로 유명합니다. 아직도 이렇게 소똥으로 집을 짓고 소의 젖과 피를 마시며 그렇게 삽니다. 그곳에 처음 선교하러 가실 때 이 마사이족의 말도 전혀 할 줄 몰랐고 또 영어도 제대로 할 줄 몰랐습니다. 원래 이분은 탄광촌에서 이렇게 깡패처럼 살다가 갑자기 그 갱이 무너지면서 죽게 된 순간에 같이 있던 사람에게 전도가 되어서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그 후에 늦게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어서 무작정 선교를 떠났습니다. 무식하면 용감합니다. 선교지에 가서 얼마 되지 않아 처음으로 설교를 부탁받았습니다. 아프리카 말은 내가 아직 못 배웠으니까 그냥 영어로 좀 해도 되겠냐 해서 짧은 영어로 이제 설교 원고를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읽고 또 읽고 연습을 하고 드디어 설교하러 올라갔습니다.
처음으로 저 아시아 남자가 와서 설교한다니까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시간이 돼서 강단에 섰는데 너무 긴장이 되어서 일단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게 문제였습니다. 설교는 영어로 준비해 놨는데 기도는 준비를 안 했습니다. 너무 긴장해서 그냥 그 말이 툭 튀어나왔는데 다들 머리를 숙이고 이렇게 기도를 준비하고 있으니 일단 기도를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Heavenly Father, help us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더 이상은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Help us, help us. 속으로는 help me, help me 이러고 계셨습니다. 실수했다. 이제 나 큰일 났다. 이런 생각에 후회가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아, 바보, 바보. 네가 무슨 선교사냐? 넌 이제 끝났다 이걸로 그냥 도망가라. 이런 마음이 막 드는데 갑자기 너무 막 속상하고 그러니까 눈물이 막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기도 못하고 울고 있는데 어디서 한국말로 주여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니까 답답해서 사모님께서 그 앞에서 하신 소리였습니다. 그 소리를 듣자 그래, 차라리 그냥 한국말로 하자. 그런 마음에 큰 소리로 주여 하고는 그냥 한국말로 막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거의 축복의 기도가 아니라 한탄과 서름으로 가득 찬 기도였습니다. 마음은 후련했습니다. 그리고 와서 눈을 뜨고 설교를 하려고 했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그 눈물 때문에 원고가 다 젖어버려서 글씨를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분에게는 다 그때 원고 없이 영어로 설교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할 수 없이 그냥 강단에서 내려와서 얼굴을 감싸고 울고 있다가 그렇게 예배가 끝났습니다. 이젠 끝이구나. 이렇게 설교를 망쳤으니 아유, 선교고 뭐고 다 끝났다. 이런 마음으로 고개를 숙인 채 이제 그 예배에 온 그 성도들과 인사를 하는데 추장이 제일 먼저 달려와서 앉더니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목사님 잘 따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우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다 그 앞에 오면서 울면서 목사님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목사님 참 싫어했습니다. 회개합니다. 목사님 저 소 한 마리 바치겠습니다. 뭐 이러면서 사람들이 막 회개하며 다가왔습니다. 어리둥절하고 이게 무슨 일인가 했는데 나중에 중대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마사이족, 케냐 마사이족이 사는 동네는 물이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몸에 그 체액을 무척이나 아낀다고 합니다. 이들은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면 최고의 인사가 그 사람 얼굴에 침을 뱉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이 아까운 체액을 내가 너에게 줄 만큼 너는 나에게 귀중한 사람이다. 이러한 마음으로 침을 뱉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네 나라 말도 못하는 어느 아시아 한국 선교사가 와서 눈물을 그냥 바가지로 쏟으니 이게 얼마나 감동이 됐겠습니까? 선교사님이 와서 우리를 위해서 저토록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울고 계시는데 우리가 이래서야 되겠나, 그런 생각에 회개가 절로 나오게 된 겁니다. 추장이 회개하면서 전 부족이 한 번에 다 회개하고 복음을 영접했습니다. 그가 유창한 영어로 혹은 이 마사이 부족의 언어로 설교를 했다고 이처럼 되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실수투성이의 선교인데도 지금 30년이 넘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지금 이 마사이족이 한 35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 35만 명의 대추장으로, 명예 추장으로 추대가 되어서 그렇게 귀하게 지금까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한없이 연약하고 죄 많은 내가 보입니다. 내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니며 또 그럴 필요도 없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잘 나가고 높아봐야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깊이 알아가면 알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보입니다. 그 아무것도 아닌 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만큼 처절한 사랑을 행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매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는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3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자 하면, 정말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애쓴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나타나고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나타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새벽빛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캄캄한 밤에 멀리 동쪽에서 작은 빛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것이 바뀝니까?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어두웠던 것들이, 잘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몰랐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빛으로 인해서 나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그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회개가 시작이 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명자로 살게 됩니다. 보이기 시작하면 무릎을 꿇게 됩니다. 보이기 시작하면 찬양이 터져 나오고, 보이기 시작하면 감사가 나오고, 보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자는 하나님을 자꾸 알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돌아가면 그때부터 다시 새로운 회복의 프로젝트가 시작이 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우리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 대장정, 오늘 호세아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우리 호세아 6장 1절에서 3절은 호세아서의 가장 중요한 중심 내용이기도 하고 또한 성경 전체의 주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너무 늦었다 이런 거 없습니다. 지금 돌아가면 삽니다. 지금 돌아가면 하나님의 사랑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힘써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깨어진 것을 모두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제가 이번 그 10월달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오늘 보면 저희가 마지막 이달의 찬양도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또 우리 참회기도 드리고 사죄의 선으로 읽고 있는 말씀도 호세아서 6장 1절의 말씀. 처음 이 설교 준비하면서 이 말씀들 하나하나가 참, 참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 그러면 그냥 180도 확 달라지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 완전히 이렇게 바뀌어지는 것 굉장히 위험합니다. 한번 병원에 가봐야 됩니다. 그것이 진짜 변화가 아닙니다. 변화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덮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가 나의 그 모든 죄와 허물을 덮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무리 교회 열심히 다녀도 마음에서 은혜가 사라지면 다시 내 안에 숨어 있던 죄성들이 마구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새벽빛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를 덮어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그럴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는 우리 그린빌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마음 좀 알아가려고 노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애써 알려고, 그래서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아픔도 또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도 나를 덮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도 알면 알수록 더 많이 보입니다. 그런 은혜를 저희에게 주시옵소서. 또 그렇게 노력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결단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시간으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되게 주시옵소서. 도와주시고 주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정말 우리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용기를 내어서 정말 결심하여 이렇게 도와주시옵소서. 돌아가면 삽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지금 모든 이 잘못되어 있는 지금 모든 일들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됐는지 알 수 있고 그것을 통하여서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서 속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사랑 안에 은혜에 머물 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정말 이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내 가운데 지금 저희 모두를 살펴주시는 덮어주시는 그런 사랑을 손길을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참 많은 것들이 잘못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답답한 시간들, 또 속상하고 화난 시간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갈 수 있는 그것이 가장 첫 번째 스텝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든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께 돌아갔을 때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애써 찾아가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은혜도 더 많이 알아갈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